준비됐나요, 다들?
네.
아, 준비됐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마크에이지 5 13회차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그리고 저희 중추석 보상 원래 커스텀이었는데 이제 기존에 있던 거를 주기로 바뀌었거든요. 그거 언제 줄 수 있나요?
지금 뽑으시죠, 그러면은?
아니요, 시작하고 뽑으시죠?
왜요?
아니요, 저희가 오늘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시작하고 뽑으세요.
마수 마수 견제할 건데요, 저희.
아니요, 그럴 거면은
안 받으려면 뭔가 대가를 줘야 되겠죠. 지금 약속하실래요? 뭐 줄 거 있어요, 그쪽?
혹시 거래하실?
아니, 연어 16마리 어떠세요?
혹시 뭐가
연어
잠깐만요. 혹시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죠?
뭐가 뭐가 필요하신?
저희가
뭐라도 주면 난 양보할 수 있지.
일단 시작하죠.
아니요, 일단 시작하면 안 된다고.
아니요, 시작하면 뺏긴다고 새끼야.
현금 한 500.
아니, 일단 시작하면 좆된다고요, 이 비응신아. 가만히 있어보라고요.
이 새끼는 왜 이렇게 급해?
오늘 12시에 끝납니다.
아, 예, 그러시고요.
혹시 500 정도 어떠신가요?
500 정도?
야, 500을 왜 네 맘대로 불러? 공돈이 공금인데 미친놈아.
현금 500인가요?
현금 500이면 그냥 회사 당하겠습니다.
<laughs>
남문이 어때, 500?
500에 통지 한 번만 풀어줘.
아니, 500은 진짜
500 너무 받고 특수세공석 3개.
네?
너구리 형 어때?
그러면 3개 3개에서 나 6개 총.
아니,
특수 세공석이면 더만 희생해야 되는 건데요?
아이, 너구리가 3개 바치고 핑맨이 3개 바치면 되잖아. 아니, 어차피 특수세공석 제작도 가능하고 그 제작에 들어간 핵심 그 아이템이 죄의 흔적인데 릴리트를 잡으면 죄의 흔적을 30개나 주네? 이론상 특수세공석 30개짜리의 가치가 있는 릴리트를 우리가 양보해준다는 거야?
야, 한
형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지금 회장님들 지금 노아실라 빨리 줘.
결정해.
빨리 특수세공석 꺼내. 뭐해?
너브라 뱉어, 너브라 뱉어.
여기 250.
아니, 뱉는 중인데 그러면 하나는 내가 먹는다 무조건?
네가 왜 먹어?
야, 얘네 이거 나는 중추석이나 찾으러 가야겠다.
그럼 나도 안 내지.
같이 해야지. 아니, 우리 500은 그러면 니 똥구녕에서 나왔냐?
500 그럼 내가 혼자 내고 내가 하나 먹을게. 아, 내가 특수세공석 3개를 내고 내가 못 먹으면 나 왜 내?
그렇다면 저도 스틸을 한번 노려도 될까요?
똑같이네.
저랑 별개의 발언입니다.
넌 빠져.
아, 근데 뭐 그렇게 긴장하지 마세요. 수닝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수닝 씨 딱 보이는 순간 딱 말해드릴게요. 님은 오늘 광산 통제 들어갑니다. 씨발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러면 하나 내가 먹는다. 분명 말했다. 하나 내가 먹는다.
그래, 형 하나 해 그럼 빨리.
바로 잡으러 가보자.
로스키온으로 가면 되지.
아, 여기 아닌데? 여기가?
나 걔 잡으러 갈게.
나 릴리트 내가 잡는 중. 릴리트 잡는 중.
나도 걔 잡으러 가야 되네.
아니 왜 그거 너구리 형이 잡아야지 그거.
왜?
아니, 우리끼리 정하자고 우리끼리.
그러니까 어떻게 할래 그러면?
일단 낸 사람은 먹어야지.
얘기를 해봐. 그러면은 나도 일단 500에 지분을 냈잖아. 같이.
500 내가 줄게.
아니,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거야.
오, 씨, 야,
세공석을 그럼 내가 너보라 너한테 세공석 3개를 모아서 줄게.
아니, 그럼 지금 줘.
오케이, 지금 줄게.
그럼 네가 먹어.
난 줄게.
씨발, 아, 내가 양보할게.
그래.
나눠 먹어.
아니, 왜냐면 내가 안 먹지? 그러면 내가 비보를 못 챙겨. 비보를 못 챙기면?
아니, 비보 먹을 수 있잖아. 너 하나 있잖아.
어차피 침공 뺏겨. 내가 비보 안 먹고 침공.
아니야, 너 비보 하나 있다니까 저번에 차?
아니, 그니까 침공을 뺏긴다고. 내가 비보를 못 껴서 다이아부터 질 수 있다고. 그래? 그럼 지자. 그냥 지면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는데 진짜 괜찮아.
아니야, 너불아, 너 우리 필요해.
아니, 너불이 형이 먹고.
아니야. 근데 나도 필요해. 못 사야.
아니, 그러니까 형 value 높이고 내가.
아니, 내가 먹고 내가 친구를 이기는 걸 네가 먹으면 되잖아.
그러니까는 내가 비보 한 턴 먹으면 안 돼. 왜냐면 나는 다이아가 한 턴 늦어지잖아.
야,
그래서 내가 뭐 잡으러 갈게.
일로 와. 켈베.
뭐 잡으러 갈 거야? 내가 켈베 잡으러 갈게 그럼.
아니야, 켈베 너불이 형이 먹어야 돼.
오케이, 너불이가 먹어.
릴리를 잡으러 가 내가?
릴리트를 중력이가 방금 잡았어.
응, 내가 먹었어.
그럼 나는
여보세요.
못 먹어. 나도 그래 밀린 거 아니야 형. 우리 다음 턴에 먹어야 돼.
그래?
루그리아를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어쨌든 그렇게 하고 오늘 비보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하자. 어차피 이거 못 먹어. 이거 다 못 먹는 거야. 나도 양보한 게 다 못 먹어 이거.
다음 회차 돈도 줄게.
난 왜 낸 거지 세공석을? <laughs>
형은 이제 다음 회차를 먹기 위한 초석인 거지.
아니 형이 아니라 우리끼리 정하고.
아니 근데 형은 구조적으로 먹어도 우리보다 세질 수가 없어 지금.
아니 형은 하나 남은 거 먹으면 되는데. 그거 내가 문제야. 나는 비보를 못 낀다니까. 내가 비보를 끼면 존나 세져서 그걸로 친구를 이기는 각을 봐야 돼.
그러니까는 하고 우리 비보를 하나 더 먹고 다음 턴까지 봐야 돼. 사실 좀 꼬이긴 했음. 저번 턴에 다 먹어서 저쪽이.
자, 너네 먹어, 너네 먹어. 너 이미 하나 먹은 거에서부터 꼬였잖아.
너불이 형이 먹는 게 제일 좋아.
너불이 어차피 먹여야 되는데.
내가 먹어서 문제가 된 건가 지금?
그리고 나 이제 마수 같이 정하긴 했어야 됐어.
시작과 동시에 먹어야 되는 줄.
산 아래
왜냐면 우리가 왜냐면 돈을 내고 우리가 다 먹기로 했으니까.
너불아 미안.
아니 근데 너가 먹은 거 상관없어. 그냥 이번 회차 조금만 이기면 돼.
오케이.
침공만.
막 그러면 그 한번 노리러 간다.
형 그 잡으면 레전드긴 함. 딜 만약에 부족하거나 우리 좀 있으면 잡을 것 같으면 우리도 가자. 저거 최초 보상이라 보상 좋을 거임 아마. 아무도 못 잡은 보스라.
한번 해보자. 이거 나 오늘 하루 종일 이거 노려볼게. 야 데미지가 안 달아 그냥. 얼마나 넣어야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 얘.
하루 종일 때려야 돼.
야 신수의 그릇이 뭔지 아는 사람.
악어님이 들고 있는 거 봤었어. 물어봐 한번.
신수의 그릇은 최초 토벌하면 얻을 수 있어.
뭐? 오케이. 형 루그리아를 무조건 잡아야 돼.
뭐라고 중력아?
신수의 그릇이 그 최초 보스를 토벌해야 된대.
내 특수세공석 어디 갔어? 왜 안 들어왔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그 전에 부여가 됐던 거 아니야?
마! 김순잉이!
이거
왜?
하나만 줘 제발.
한 개 날라감.
아니 이거 제 거도 날라갔어요.
아 추생 진짜 개같이 안 뜨네. 와 이거 몇백이 깨진 거냐 이거 지금 안전자리에서? 진짜? 어?
뭐야 특수세공석이 안 나와요.
아 뭐 예리더야 이씨.
씨발!
씨발!
안 나온다고!
아니 존나 안 떠 진짜! 병신 같은 진짜! 이게 씨발 메이플보다 확률이 더 낮아! 씨발 몇 개를 까고 있어 이게! 반복이야 반복. 세공도 씨발 옆에서 회복 바로 되게 해야 돼. 방어력 말고 주생을 달라고 이 병신 같은 세공.
네, 그 씹힌 건 아니고 두 개 다 사용이 되시는
근데 신수의 그릇은
찬영 잡았어?
어.
와 레전드다 형 나이스.
야 너불아, 암정용의 가피랑 신수의 그릇이랑 죄의 흔적 나왔거든? 씨발 깔끔하게 반씩 떼줄게 어때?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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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다이아 이상은 무조건 특수세공석 발라야 돼?
와 다 발랐다 씨발! 야 체력 18,000 씨발!
아니 광물 좀 캐러 오라고 씨발 딴 사람들.
아니 형 광물이
아니 씨발 누구 재밌어서 광물 캐는 줄 알아. 좀 와달라니까 씨발 절대 안 오네.
아니 아까 나 광물 혼자 캘 때도 나도 안 왔잖아.
왔잖아 그래서 지금.
그럼 나
아 씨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합쳐봐 합쳐봐 합쳐봐. 내가 제작 스테이션 줄게. 형 옆에서 그거 해. 내가 이거 캐고 있을게.
나 여기 캐고 있어.
봐봐, 내가 알려줄게. 대장간 해먹거든. 여기다가 오르비디움 10개를 넣어. 그러고 합쳐. 망치질해. 오르비디움 우클릭 꾹 해.
어 꾹 했어.
아니 10개를 넣으라니까?
넣었어.
안 넣었잖아.
들어갔다고 오르비디움 재료로 넣었다고 병신아.
10개가 어떻게 해봐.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뭐야? 야 제작 시작했는데 제작 뭐야 실패했는데?
그러니까 10개를 넣으라고 한 개가 아니라.
아니 병신 같은 너 아니 씨발 10개 넣었지 내가 어떻게 알아 병신아.
그러니까 그걸 일일이 센 다음에 개수를 보고 센 다음에 안 들어갈 때까지 넣어. 해봐.
안 들어갈 때까지 넣어. 오케이.
그 다음에 그 계속 그거를 3개를 만들어야지 하나야. 아 이거 하나당 속성석 하나야. 오케이?
아니 씨발 계속 들어가는데? 야 오르비디움 10개 넘게 처먹었는데 이 새끼? 뭐야?
아니야 그 본인이 세야 돼. 9개 넣고.
어 넣었어. 그 다음 어떻게 하라고? 망치로?
어 망치질.
아 씨발 9개 넣었네. 병신 같은. <laughs> 어 야 완료됐다.
9개가 돼. 형 그 다음에 이 죄 흔적 3개랑 세공석 3개를 넣어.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아 죄의 흔적 하나, 세공석 3개, 오르비디움 10개 합쳐진 10개 광물이 있을 거야. 이거를 넣어.
넣었어. 너 망치?
어.
이거 아닌데.
됐어. 그거 25번만 해. 그러면 템 하나야.
야, 닌 다이아 곡괭이 어디서 났냐?
나 만들었어 이거. 이것도 만들어야 돼. 아 형 계속 만들어. 오르비디움 합쳐 여기서. 그 캘 때가 아니야. 내가 더 빨라.
알았어. 하나.
온도 내려 온도 내려 온도 내려.
나한테 있는 거 줄게.
셋. 아 씨발 깨졌는데 어떤 병신 뭐야 이거 깨졌어.
아 형 그 회수하면 깨져.
아 족같이 만들었네.
내가 말했잖아 이거.
또 이렇게 극찬을.
아니 이거 아니 씨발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운영자가 이거 25번 안 해봤어. 이거 제작 스테이션이 깨졌어요.
아 이 씨발.